이분도 눈 아래 보면 확연히 티가 많이 나잖아요. 이분 딴 사람 같죠? 네. 눈 밑에 보세요. 눈 밑에. 이게 눈 밑에 주름은 사실 이 지금 제가 발라드려서 강의 시간 동안 발라서 요 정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 눈 밑에 주름은.
음.
이분도 많이 좋아졌고 인상이 달라지죠? 한 십 년은 어려진 것 같지 않아요?
음.
우리가 처음 이제 나라에 런칭을 했을 때 화장품 사업을 하는 방법은 정말 단순해요. 이게 딱 한 가지 방법이에요. 처음 어느 나라에 진출을 한다. 이제 카자흐스탄에 제품이 들어가거든요. 프리드라 라인이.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이 before after 사진을 만드는 작업이에요.
음.
사장님들도 화장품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몽골에 이 엑소좀 앰플이 진출 이렇게 좀 시장에 확대되게 된 계기였어요. 이렇게 before after 사진 작업을 하는 게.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이제 사장님들도 before after 사진을 좀 만들어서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모델료를 드려요. 엄청나게 많아요. 이유가 어, 우리 엑소좀은 줄기세포 배양액에서 영 점 일 퍼센트만 분리해낸 물질이거든요. 근데 줄기세포 연구는 한국보다는 일본이 훨씬 더 발전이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엑소좀을 한국 사람들보다 일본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. 이미, 이미 엑소좀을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미 엑소좀이 일본에 출시가 돼 있었는데 이 일본 제품 엑소좀은 사, 엑소좀 함량이 이렇게 사천 피피엠이고 삼십 밀리리터에 요게 이만 이천 엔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래요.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? 대충 이십이만 원이잖아요. 이십이만 원에 엑소좀이 사천 피피엠이면 몇 프로냐면 영 점 사 퍼센트. 엑소좀 영 점 사 퍼센트 들어간 화장품이 이십이만 원. 그리고 또 미국에서 판매 중인 제품은 엑소좀이 사만 피피엠. 이거면 이거 몇 프로예요?
영 점 사 퍼센트.
와, 천재시네. 어, 그걸 그 사이 계산하셨어요. 사 퍼센트잖아요. 엑소좀 사 퍼센트 들어간 게 삼백오십 달러. 대충 삼십오만 원이잖아요. 그런데 젬마코리아에서 엑소좀을 출시를 했어요. 엑소좀을 십만 피피엠을 넣은 거예요.
이거 몇 프로게요? 역시. <laughs> 엑소좀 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우리 젬마는 전 세계 동일 가격 정책을 하잖아요. 그래서 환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칠천오백구십 엔이었던 거예요. 이 한국과 동일한 가격으로 엑소좀이 판매가 되니 그렇다고 양이 적은 건 근데 요새 좀 내렸더라고요. 요즘에 이제 인스타그램 찾아보니까 한 번에 오십만 원, 한 번에 사십만 원, 뭐 삼 회에 구십만 원 이런 식으로 시술을 받는 주사제예요. 주사제인데 우리는 병원에 직접 안 가고 집에서 내가 셀프로 관리할 수 있는 홈케어 프로그램으로 나왔어요. 병원 가려면 옷 입어야지, 운전해서 가야지, 주차해야지 한 이십 분 걸리죠? 그리고 나서 기다리는 거 한 이십 분 기다렸다고 쳐요. 의사 만났어요. 의사 만나기 전에 참 언니들이 이거 마취크림 발라줘. 마취크림 십오 분이거든요. 그럼 한 이십 분 기다려야 돼요. 이십 분 기다리고 의사가 와서 주, 이게 주사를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이 얼굴 전체 시술하는데 삼십 분 해야지 그 다음에 다시 나와서 집에 가고 하는데 최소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은 걸릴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하루에 한 오 분, 십 분만 투자해가지고 요렇게 제 피부 보여요?
네.
제 몸 여기만 보세요. 여기만. 요즘에 이제 삼 일의 기적 먹고 있으니까 여기만. 피부 좀 괜찮아요?
네.
저도 우리 애가 이제 올해 중학교 간다고요.
와.
중학교 가면 또래 엄마들 만나보면 눈가에 자글자글해. 근데 저는 하루에 요 엑소좀으로 한 오 분, 오 분 발라주는 거밖에 없어요. 다른 거 일절 안 하거든요. 엑소좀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병원에 가서 시술한 그 느낌으로 바르실 수 있어요. 근데 엑소좀은, 어, 원래는 이 양, 의학계에서 사용하는 약물 전달 시스템이에요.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지만 화장품이나 약, 뭐 건강식품이나 약물들은 그냥 먹는 거에 초점을 두지 않고 이 먹어서 발라서 얼마나 흡수가 잘 되게 하는가, 거기에 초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. 이 엑소좀을 딱 연구했더니 이 엑소좀은 몸 안에서 뭔가 배달을 하는 아이였던 거예요. 그래서 의사들이 약에다가 엑소좀을 같이 붙여서 어디에 배달을 하라고 시켰더니 배달을 찰떡같이 잘해요. 혹시 표적 항암 치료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네.
항암제에다가 얘를 뭐 위암이 걸렸다. 그러면 위에 가서 배달을 하고 와라고 프로그래밍을 시켜놓은 약이잖아요. 표적이라는 뜻이.
음.
얘가 잘한대요. 엑소좀. 피부에 좋은, 피부에 좋은 성분은 여기는 그로스 팩터이라고 적어놨는데 발음 좋죠? 한 번 더 읽어줄까요? 그로스 팩터, 성장인자, 세포 성장인자. 이걸 왜 영어로 적어놨냐? 우리나라는 화장품을 설명할 때 세포를 얘기하면 안 된대. 성장, 세포 성장을 얘기하면 안 된다 했고 영어로 적어놨어요. 이 세포를 성장시키는 그 좋은 성분들을 엑소좀에 딱 붙였어요. 그래서 같이 동그랗게 만들어서 하이드로 엑소좀을 만든 거예요. 요렇게 실제로 하이드로 엑소좀 그림이에요. 그러면 얘가 얘 혼자 화장품으로 만들었을 때보다 뭐가 좋을까요?
흡수.
흡수! 역시 우리 참.